네. 윤택이 다음에.
네.
네. 그럼 제가 기도하고 네, 네, 성경 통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부 친구들 기도 선언해 주세요.
네.
네, 기도는 두 눈 꼭 감고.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수요일 날에 어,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친구도 함께 모여서 어, 줌으로 모여서 같이 성경 말씀을 어, 통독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네.
늘 입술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어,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 그리스도의 말씀으로부터 나온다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성경을 어, 같이 입술로 또 선포하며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친구들이 믿음이 더하게 하시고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닮아가고 어, 더 사랑이 넘치는 우리 모든 사랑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네, 읽겠요.
자, 같이 땡겨와서.
네.
전도사님 일 번 읽을 거야. 우리는 같이 보는 거야.
어묵이 다 먹어가니?
네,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짐승 중에 가장 강, 견고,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멘.
아멘.
여자가 이르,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 먹을 수 있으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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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 씨.
네, 동산 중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를 나무의 열매 하나의 말씀 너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 말고
말라.
말라.
말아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죽을까 하노라 하시리라. 아멘.
아멘. 의석 씨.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아멘.
다운 씨.
안 돼.
너희가 그것을 먹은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하나, 하나님이 이상하니라.
알게.
아멘.
네.
아멘.
그다음에 이제 윤택이 크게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목이 하나 하나 보안하고 지혜를 할 만큼 한 나무 그 여자 그 열매는
친구들 안 들리겠다.
하나 하기 있는 날 열매 중에 그 열매 먹지라.
아멘.
아멘.
읽었습니다.
이에 그들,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네.
아멘.
소리샘. 소리샘. 한 소리. 한 소리 나갔나 봐요.
언니.
음.
어, 제가 읽을게요.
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멘.
아멘.
다빈 씨.
네. 여호와 하나님이 이용당을 부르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아멘.
아멘.
진영 씨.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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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씨.
다운이 했었, 했는데요.
제가 네, 저 한번 할까요?
다운이 했어요.
음, 다빈 씨가 했나?
전도사님 할 차례예요.
시대.
다빈이도 했죠?
네.
했어요.
네, 아, 저, 네, 저, 저, 다시- 저 하겠습니다.
네.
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멘.
아담이 맞지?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 나무의
빨리 와, 영훈이요.
열매를 주심으로 먹었나이다.
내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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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누굴까? 지훈 씨죠?
야훼 하나님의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 내가 어찌하여 이렇게
인형아 빨리 와, 너. 너 시키면 안 돼. 빨리 와야 돼. 이거 예배 드려야 돼, 너. 너 빵점에 너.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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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여 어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나를 묵게 무리로 내가 먹는다.
아멘.
아멘.
러석 씨죠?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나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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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씨.
네, 내가 너로 어, 여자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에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 아니라 하시고.
아멘.
아멘.
네.
선택 읽을래? 그럼 크게 읽어봐. 시작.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게 임신 임신하는
크게.
임신
고통 크게 더하리니 네게 수고 수고하고 지식을 낳는 거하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아멘.
영욱이.
사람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아멘.
네.
아멘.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아멘.
아멘.
다빈 씨.
글씨가 안 보여요.
음.
네, 잠시만요.
너는 흙이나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너는 흙으로
아, 아멘.
하시더라.
네.
아멘.
진영 씨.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 자의 어머니가.
아주 여기 엄마 말 안 듣고.
아멘.
아멘.
도윤 선생님 맞습니다.
아멘.
네.
네, 도윤 선생님, 네.
네. 아, 그래요?
모르겠어요.
어, 도윤 쌤 마지막에 하면 되겠네요.
네.
도윤 씨, 지금
네.
읽어, 읽어, 읽어.
이거 읽을 수 있어요?
이것인데 뭐, 뭐 어떤 거 모르겠는데.
어, 한번 그래도 읽어봐요.
모르겠는데.
여기 제가
아, 그러면 듣기만 할래요?
네.
네. 그럼 전도사님 읽으셔야 되겠는데요.
네.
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아멘.
여호,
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이 사람이 선악을 음. 아는 이래 우리 중 하나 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하리라 하노라 하시고.
아멘.
네.
지훈 씨.
네, 야훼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어떤 동산에서
에덴 동산.
그를 보아 모아 그의 될 땅으로 갈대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네.
의성 씨.
네. 이갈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네.
그다음에 가훈 씨.
어디부터예요?
가훈 씨.
가훈아, 너 이거 맞춰야지.
잠시만요.
아, 사장. 좀만 기다리세요.
사장에
오, 그다음 민택이 읽을 차례인데 어떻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읽어도 돼요? 어디 집중하기로 했지? 응? 어, 그다음에 이제 다운 씨. 그다음에 이제 윤택이 읽을 거야.
네, 잠시만 조금 잠시만요.
내가 읽으면서 읽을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
음.
선생님 안 보여요. 왜?
아이고, 미안해, 미안합니다.
네. 음.
보이, 보이, 보이나요?
네, 이제 보여요.
아, 좀 더 크게 해야겠다.
네. 이제
음.
자, 누구 차례인가요?
저요.
아니야.
다빈 씨, 다운 씨요.
오빠요.
네, 해주세요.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 득- 득남하였다 하니라. 아멘.
아멘.
네.
그다음에 이윤택이 크게.
그가 또 가인이 아벨을
들려요.
안 들리죠? 안 들린대.
안 들려.
하나도 안 들려요.
안 들린대. 크게 해야 되겠다.
안 들려.
네. 어, 괜찮아, 괜찮아. 시작 크게 시작.
안 들려. 확인해줘요.
그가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나는 때
아, 또 안 들리겠는데.
아벨은 난
아벨을 양 치는 때 자였고 농 농사하는 자였더라.
아벨이 양 가인은 농사하는
아멘.
아멘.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멘.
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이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아멘.
아멘.
아멘. 다빈 씨.
가인과 그리 제물을 받지 아니하시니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이 몹시 부인하 부하여 안색이 변하니.
네.
아멘. 그 다음에 진영 씨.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아멘.
아멘. 전도사님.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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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인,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의 들어 있을 때 가인이 그 아, 아우를 쳐 죽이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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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은 씨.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고 내 아우 야베이 하는 인지 그가 이름을 돼 내가 알지 못하니이다. 내가 내 아우들을 지킨 이 자이길까?
아멘.
네.
아멘.
은숙 씨. 은숙쌤.
저요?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십 절요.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냐?
아멘.
아멘. 다운 씨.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바꿔
죽이겠나이다.
아멘.
네.
그 다음에 다빈 씨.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니 아, 이르시되 그러지 아니하다.
아니하이다.
짓지는 자를 먹을 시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시를
서 있어 너. 너.
복용 많이 해서
그들을 만나는 모든
면하게 하시니라.
께서 죽음을
여기요. 여기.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네.
진영 씨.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노드 땅에 거주하더니. 아멘.
아멘.
네.
네, 전도사님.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아멘.
네.
에녹이 에녹이 이락을 낳고 이락은 에모 에라를 낳고 에모 에라는 드모 에라를 낳고 드모 에라
네.
에록을 낳았느니라 낳았더라.
아멘.
네.
진윤 씨.
네. 라베
아니 읽는 거 봐.
라베 두 아내를 마친 이하니 나의 하나님이
윤택이도
아름 이아름 이름은
아다.
봐봐, 이렇게 같이 읽어.
하나의 이 하나의
실렸더라.
시리라라.
아멘.
네.
의석쌤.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아멘. 가훈 씨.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죽음과 봉전통 덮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아멘.
아멘. 윤택 씨.
살라
크게.
윤택이 오빠.
안 들린대.
살라 두발인 낳으니 그 그는 불쇠로 여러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아멘.
나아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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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라멕이 시작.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아멘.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아멘.
음, 그 다음에 다빈 씨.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참하매 그거 아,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려시니 이는 하나님이 에게 가인이 죽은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네.
주셨다 함이며.
아멘. 진영 씨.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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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구들 잘했습니다.
네.
네, 잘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네.
네. 친구들 예쁘게 기도손.
네, 기도는 두 눈 꼭 감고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부 친구들과 창세기 또 삼 장, 사 장을 함께 어, 또 통독했습니다. 어, 이 말씀 가지고 또 남은, 남은 한 주도 잘 지내고 일요일 날 또 줌으로 우리가 함께 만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네.
우리 사랑부 친구들 코로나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어, 손 잘 닦고 마스크 잘하고 어, 예방수칙을 잘 지켜서 어, 스스로 또 안전을 잘 보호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아멘.
항상 우리 사랑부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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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아멘.
박수.
아이고.